말씀 앞에서 경외함으로 주께 홀로 섭니다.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3월 8일 금요일 묵상과 기도의 시간을 시작하겠습니다. 말씀 앞에 앉는 것, 그 말씀을 깊이 묵상하고 그 말씀을 삶 가운데 실천하는 것, 이보다 복된 일이 어디 있겠습니까? 오늘 그 말씀을 깊이 묵상하고 실천함으로 말미암아서 하나님 나라가 걸음걸음 가운데에 이루어지는 역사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주님께서 주시는 은총의 말씀은 마가복음 10장 1절로부터 12절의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거기서 떠나 유대 지경과 요단강 건너편으로 가시니 무리가 다시 모여들거늘 예수께서 다시 전례대로 가르치시더니 바리새인들이 예수께 나와 그를 시험하여 묻되
사람이 아내를 버리는 것이 옳으니이까?
모세가 어떻게 너희에게 명하였느냐?
모세는 이혼 증서를 써주어 버리기를 허락하였나이다.
너희 마음이 완악함으로 말미암아 이 명령을 기록하였거니와 창조 때로부터 사람을 남자와 여자로 지으셨으니 이러므로 사람이 그 부모를 떠나서 그 둘이 한 몸이 될지니라. 이러한즉 이제 둘이 아니요 한 몸이니 그러므로 하나님이 짝지어 주신 것을 사람이 나누지 못할지니라.
하시더라. 집에서 제자들이 다시 이 일을 물으니
누구든지 그 아내를 버리고 다른 데에 장가드는 자는 본처에게 간음을 행하며 또 아내가 남편을 버리고 다른 데로 시집가면 간음을 행함이니라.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을 이혼 문제로 시험에 빠뜨리려 하죠. 이에 예수님은 에덴 동산에서 시작된 결혼의 본질을 설명하시고 힘써 한 몸을 지켜가라고 명하십니다. 그럼 이혼과 결혼에 대한 올바른 이해에 대해 알아볼까요? 예수님이 유대 분봉왕 헤롯 안디바의 관할 지역에 들어오시자 바리새인들은 주님께 사람이 아내를 버리는 것이 옳으냐 질문합니다. 당시에는 여성이 사람의 정욕과 야망에 의해서 버려지는 경우가 많았죠. 그 한 예로 유대왕 헤롯 안디바가 아내를 버리고 이복 동생의 아내 헤로디아와 결혼한 일이죠. 세례 요한은 이 일을 질책했다가 처형당하였습니다. 바리새인들도 모세가 이혼 증서를 써주라고 한 율법을 가지고 얼마든지 이혼할 수 있다고 생각하였습니다. 하지만 여성이 버려지는 것에 대해 많은 사람은 옳지 않은 것으로 여겼죠. 이 문제는 아주 곤란한 주제입니다. 예수님께서 어떻게 답하시든 바리새인들이 파놓은 함정에 걸리게 되었습니다.
잘못이다 라 하면 힘없는 백성의 지지는 받겠지만 세례 요한처럼 왕과 바리새인들의 미움을 받게 되죠. 옳다 하면 그동안 백성들이 예수님께 가졌던 신뢰가 한순간 무너지게 됩니다. 예수님은 이것을 아시고 바리새인들에게 질문하시죠. 모세 율법에는 어떻게 되어 있느냐? 바리새인들은 신명기 24장 1, 2절의 말씀을 가지고 이혼 증서를 써주고 버리기를 허락하였다고 답합니다. 이에 예수님은 바리새인을 비롯한 사람들의 마음이 완악함을 꾸짖으셨습니다. 그 계명의 본래 의미는 이러하죠. 아내에게 있는 불미스러운 일 외에는 아내를 버려서는 안 됩니다. 그런데 당시 여성은 인격적 가치보다는 재산적 가치를 가진 존재였습니다. 그래서 남성 중심의 사회에서 남편들은 욕정과 야망에 따라 본처를 버리고 다른 아내를 취하는 경우가 많았죠. 본처는 돌봄을 받지 못할 뿐만 아니라 말 그대로 버려져 곤란에 처하고 다른데 재혼도 못하였습니다. 왜냐하면 이혼 증서를 써주지 않아서 여전히 법적으로는 옛 남편의 소유였기 때문이죠. 모세 때에도 사람들의 완악함 때문에 이혼 증서를 써주라는 것이지 아내를 버려도 된다는 뜻은 아님을 예수님은 분명히 하셨습니다. 결혼한 남녀는 한 몸이고 이는 하나님이 짝지어 주신 것으로 알아 힘써 지켜나가도록 강조하셨습니다. 그리고 제자들을 비롯한 하나님 나라의 백성은 배우자를 버리고 다른 데에 가는 것은 간음이라고 엄격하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한 몸을 힘써 지켜나가기 위해 힘써야지 완악함을 따라 어떻게든 버릴 구실만을 찾는 일은 악합니다. 결혼을 하나님의 큰 복으로 알고 힘써 그 은총을 누려가도록 애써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런 사회적 분위기 만들어가기 위해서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그런데 배우자의 완악함으로 인해 이혼의 고통을 겪은 이들도 상당히 있습니다. 교회는 이들의 고통을 품어주고 교회 공동체에 편하게 들어와 안식하며 이들이 새로운 삶을 시작할 수 있도록 도와야 하겠죠. 우리 교회는 이런 분위기가 조성되어 있는가 돌아보십시다. 함께 소리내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께서 풀어주신 이혼에 대한 가르침을 통해 새롭게 다짐합니다. 둘이 한 몸 되게 하는 결혼, 성삼위 하나님의 코이노니아를 배워 힘써 하나됨을 지켜가게 하옵소서. 성령님, 저희 완악함을 버리고 배우자의 연약함도 사랑으로 품어안게 하옵소서.
사람의 완악함으로 상처 입은 이들도 있습니다. 어머니 품 같은 교회 안에서 안식하며 새 삶을 격려받을 수 있도록 저희를 사용하옵소서. 그러한 교회가 하나님 나라일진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말씀 앞에서 경외함으로 주께 홀로 섭니다.